지난 칠 일 치러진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천 미터 경기의 편파 판정 논란이 이틀이 지난 구 일에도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다. 오히려 전 세계로 확산하는 모습이다. 편파 판정 논란은 지난 오 일 혼성 계주부터 시작해 칠 일 남자 천 미터에서도 최소 세 차례 나왔다. 이에 일본 매체 더 다이제스트는 구 일 쇼트트랙 판정 시비가 해당 국가를 넘어 확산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더 다이제스트는 지난 칠 일 쇼트트랙 남자 천 미터에서 한국 선수들이 황당한 이유로 실격 처리됐고 결승에서는 헝가리 선수가 일 위로 통과하고도 페널티를 받아 이 위인 중국 선수 런즈웨이에 금메달이 돌아갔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해외 언론들의 불신이 커졌다며 헝가리 감독은 우리 선수의 금메달을 강탈당했다고 말했다고 했다. 더 다이제스트에 따르면 헝가리 매체는 관계자의 말을 인용, 중국 선수가 결승선을 넘는 순간 우리 선수의 손을 끌어당겼다며 해당 장면의 사진을 소개했다. 이미 국내에서도 알려진 해당 사진을 보면 결승선을 앞두고 런즈웨이가 헝가리 선수의 왼쪽 팔을 두 손으로 감싸 당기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다.